책 부와 성공의 열쇠는 생각과 마음의 힘을 강조한 책입니다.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는 성공을 위한 5가지 핵심 원칙은 열망, 상상력, 끈기, 마스터마인드, 그리고 두려움의 극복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우리의 유일한 한계는 우리 스스로 마음으로 설정한 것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5가지 핵심 원칙 중 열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열망은 모든 성공의 출발점입니다. 열망이란 그저 무언가를 하고 싶은 욕망이나 소망이 아니라 불타는 듯이 열렬한 열망을 뜻하는 것으로 명확한 목표를 세우는 역할을 합니다. 즉, 모든 성공의 출발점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알고 그것을 갖고자 하는 불타는 열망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열망을 이루려면 명확한 목표의식이 있어야 합니다. 새롭고 보다 나은 것을 추구하는 세상에서 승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이 반드시 갖추어야 하는 자질이 있습니다. 바로 명확한 목표의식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을 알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명확한 수단과 방법을 계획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부에 대한 열망이 있다면 언제까지 어떠한 방법으로 얼마를 벌겠다는 명확한 계획을 세울 수 있어야 합니다. 막연한 소망이 아니라 반드시 열망하는 것에 대한 명확한 계획과 목표의식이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열망을 이루려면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세상의 진정한 리더가 된 사람들은 태동하지 않은 기회가 지닌 힘, 눈으로 볼 수도 만질 수도 없는 힘을 활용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비행기, 전기, 자동차 등 우리 삶을 더욱 편하게 만든 새로운 물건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출발하기도 전에 이미 끝나버린 것과 같습니다. 우리에겐 새롭고 보다 나은 방식으로 방향을 몇 번이고 재설정해야 할 무궁무진한 세계가 있습니다. 열망을 이루기 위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만들어낼 수 있는 관용과 열린 마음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열망은 가질 수 있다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무엇을 소망하는 것과 이것을 손에 넣을 준비를 하는 것 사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무언가를 얻을 수 있다는 믿음을 품기 전까지는 그것을 가질 준비가 되어 있다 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마음가짐은 그저 희망이나 소망이 아니라 가질 수 있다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 믿음은 실패나 힘든 시간이 찾아와도 식지 않을 열정과 끈기를 발휘할 수 있게 해줍니다. 나폴레온 힐의 성공학에서 열망이란 모든 성공의 출발점입니다. 열망을 이루기 위해선 명확한 목표의식과 세상에 대한 열린 마음, 그리고 반드시 가질 수 있다는 굳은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은 나의 열망에 대해 구체적으로 생각해보는 즐거운 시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